했는가? 옷이 다 젖었어. 응. 힘내야 돼. 응. 오빠 봤냐? 아이고 씨. 봤어. 이런 거 좀 배워야. 먼저 그래. 먼저 줘 그렇게 여기 밑으로 좀 내려서 그렇다니야. 장구가 안 보인단다. 우리가 뭐란다. 여기서 빌려야. 아니 나는 여기 잎에 살이 없어서 안 되니까. 우리 한강선이 똥구멍 좀 대불어. 뭐 이라. 청춘 돌려달라 해보라. 아버지도 만 원짜리 하나 있어? 예? 만 원짜리 갖고 아버지는 통과해보러? 응. 끝끝에 통과를 못 하겠는데. <laughs> 알았어. 아니, 우리 아버지 대신 오빠가 먼저 주네. 고마워 아버지. 내가 일단 아버지 청춘 한번 돌려주고 이 내가 장구를 인사할게. 아니, 아, 내가 참말로 거지 똥구멍에서 콩나물 뻔매고 불지. 이거 이거 앞으로 좀 치워줘봐 이거. 청춘 돌려다오 젊음을 다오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라. 이것도 무조건 있어야 돼. 고마운 그 사랑도 세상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도 없지 않느냐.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디 가느냐. 아니 이거 앞으로 앞으로. 아버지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 공장도 잘 돌아가게끔 열심히 사셔요. 아버지 아셨죠? 청춘 돌려다오 젊음을 다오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라. 신랑아 그의 말을 어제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도 없지 않느냐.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디 가느냐.
어디에 아느냐. 축축 연모하라고 만원짜리 하나 줘놓고 무지하게 시킨다야. 그래? 알았어. 그럼 연모하고 장구 칠까? 응, 그래. 예. 이거 장구 먼저 하고 해. 노래를 하나 하고 해. 장, 응, 장구? 음, 그래, 알았어. 장구를 먼저 하러 간다. 음, 그러면 <coughs> 내가 장구를 치면 숨이 엄청 차. 왜 그러냐면 보는 이는 혹시나도 이게 시원해 보이고 좋을런지 모르겠지만 내 스스로는 그래. 그러니까 이따가 내가 장구 치고 나면 만 하나 더 주면 숨이 딱 편안해지더라고. <laughs> 아니 오늘 왜 내가 만 원짜리 만 원짜리 하는지 잘 모르겠어. 노래부터 불러? 안 돼. 저걸 자꾸 바꿔 싸면 쓰겠는가? 어, 그래. 그래, 사람이, 예. 내가 만 원에 목매달아 죽으려도 아니고 괜찮아. 음, 마음 있으면 치고 없으면 음, 그렇지. 음. 오빠 둘이 왔는가? 오빠 둘이 왔어? 또 은큼하게 말 안 하네. 어, 둘이 왔어? 여기 수영하러 왔어? 네, 여기 자갈마당에 왔는데 솔직히 말해서 볼 거는 하나도 없고 개뿔이나 파도치는 물밖에 안 보이더라. 예, 나는 그래서 이, 그, 저 파도치는 물은 받기는 했어도 그래도 이 자갈마당에 옛날에는 옛날에 안 나간 사람 어디 있고 잘못 난 사람 어디 있겠어. 이 간디 돌멩이는 참 이렇게 동글동글하니 예쁘기도 하는데 이걸 보러 온 사람이 없어 개뿔이나. <laughs> 근데 아무래도 우리가 여기서 이제 입소문 내다 보면은 여기 여기 자갈마당 우리 주기 이렇게 조, 조개촌이 조개라는 게 참 이상하네. 진짜 유명해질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여기가 진짜 입소문이 많이 나고 활력소가 될 때까지 우리는 예, 열심히 할 것을 맹세를 하고 여기 오시는 모든 분들께 한 분 한 분 그냥 돌아가는 일이 없도록 호박엿을 먹일 것을 하늘에 맹세를 하고 땅에 맹세하고 부처님께 맹세하고 하나님께 맹세하고 알라신께 맹세를 하면서 지금부터 장구 공연으로 들어갈게요. 준비됐어요? 음, 준비됐어요? 네. 차렷! 제가 스피드가 굉장히 빠르다 보니까 금방 끝나요. 근데 일절 끝날 때마다 박수를 허버지게 쳐야 뒤에서 앵콜송이 팍팍 나오네. 오케이? 오케이? <laughs> 차렷! 배꼽 받치고 경례!
기다리다가 가슴만 떨리는 사람 언제든지 기다리나 오늘날은 그리고 당신 그세요. 사랑하고 이런 정말 차라리 잊어버리는 걸 미워하다가 쓰지 마요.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그만 바라도 놓을 순 없어. 운명인 거야. 이렇게 가슴하고 비교를 해봤나. 차라리 저 멀리 둘걸. 갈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그만 바라도 놓을 순 없어. 운명인 거야. 놓을 순 없어. 운명인 거야.